자, 이 사주는 31세의 을해신사 갑자 신미인데 4년간 로스쿨 시험에서 불합격했지만 병오년에 합격한다고 필자가 더 치라 그랬습니다. 근데 이게 임인, 계묘, 갑진, 을사 4년간인데 이 사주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을해가 국가입니다. 그리고 갑자가 갑을 상비, 해자 상비하는데 중간에 신사가 을신충 사해충이에요. 을신충 사해충. 예? 을신충 사해충 하니까 내년 병오년이 신사를 병신합 사호상비에서 합격을 하도록 만들어요. 그 다음에 병술운은 뭐예요? 병술과 병신이 병술 앞에서 사가 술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정해년은 신사를 정극신 사해충 하니까 변호사를 하고 계속해서 병술은 정해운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지, 임인, 계묘, 갑진, 을사는 될 수가 없어요. 신사를 해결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간단하게 을의 해중에서 갑이 나가서 자에 앉았으니까 갑자가 국가를 대신해서 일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신미와 신사가 이 포위조하고 있으니까 갑자를 이 사람이 신도 법이고 갑도 법이니까 법조계에서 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을유대운수부터 갑신대운수부터 시작했는데 4년 동안 불합격하고 지금 이제 을유 갑신 을유대운이 왔어요. 을유대운도 사실은 을신충하면서 사유합 해가지고 이것도 신사를 제거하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병오년에는 신사를 제거하고 이 을해와 갑자가 긴첩해지니까 그래서 사시에 합격하고 변호사로 생활을 할 것이며 계속 20년간 병술은 정해운에 계속해서 변호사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